안녕하세요, 근살남입니다. 장마철이 시작되면서 신발이 젖어 악취가 나고 손상되기 쉬운 시기죠. 젖은 신발은 발 건강에도 해롭습니다. 오늘은 장마철 대비 신발 방수 스프레이, 신발 방수 커버, 옷걸이형 제습제를 리뷰해보려 합니다. 자, 첫 번째 제품은 안젖소. 참 이름도 이 한 통으로 6개월간 방수 성능이 지속된다고 합니다. 한 캔으로 4에서 5켤레 코팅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나노 코팅에 발수력에 통기성까지 좋다고 하는데 말이 필요 없죠. 바로 밖에서 뿌리는 걸 추천합니다. 매니큐어 냄새 같은 게 나는데 마스크랑 장갑 꼭 끼고 하세요. 2cm 멀리서 하라는데 바람이 불어서 나도 방수가 되겠네. 광고 좀 따라해 보겠습니다. 요놈들로 8년 전에 사놓고 한 번도 안 신은 저 흰색 신발과 이상하게 생긴 구두를 뿌려보겠습니다. 일단 물부터 봐야겠죠? 오, 코팅이 잘 된 것 같습니다. 다음 케찹. 잘 닦이네요. 다음 간장. 맛있어 잘 닦이네요. 호우 경보실로 가보겠습니다. 아주 발수 코팅이 잘 된 것 같습니다. 안쪽에 젖은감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핫소스. 물론 클리어. 휴지로 보여드리는 게 더 와닿으실 듯. 그럴싸하죠? 아이들 가방에 뿌리는 것도 추천합니다. 자, 다음 하이퍼 방수 커버 레인슈즈 로켓 배송으로 7,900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구매 전에 꼭꼭 확인하시고 사셔야 할 게 발 사이즈로 사시는 게 아니고 신발을 신으셨을 때 사이즈를 보셔야 해요. 사이즈는 이렇게 S250에서 3S large 320까지 있습니다. 전 발 270에 X라지 290을 샀습니다. 사이즈 미스로 이 정도 갭이 있네요. 신발 자체도 크기가 다르니 잘 참고해 주시고, 밑창은 두껍지도 얇지도 않고 적당한 고무 재질이고 비닐은 어느 정도 힘을 줬는데도 견고한 느낌이 듭니다. 호우경보실로 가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방수가 잘 되고 지퍼 부분도 한 방울도 들어오지 않네요. 요 발목 틈으로 들어올 수는 있는데 높이가 좀 높은 편이라 괜찮은 것 같네요. 안 한 거보단 낫겠죠? 착용샷을 들어보겠습니다. 핏도 괜찮아요. 제 종아리가 안 괜찮아서 그렇지. 자, 다음은 생활공작소의 옷걸이형 제습제입니다. 6개 15,790원 로켓 배송인데요. 제습제에 방향제까지 해서 그런가 다른 거보다 비싸긴 한데 너무 향이 좋습니다. 제습도 제습인데 향도 중요하잖아요. 상품평을 보면 밀고 있는 상품 같긴 한데 충분히 써보지 못했지만 일단 향은 마음에 듭니다. 기능은 잘 하겠죠. 몇 가지 써봤는데 얘도 이렇게 되겠죠. 제습에 향까지 원하시면 딱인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좀 부탁드립니다. 근살남.